뛰면 안 돼.
다 이러고 뛰네.
어, 어.
보이죠? 장걸음.
아, 커피 좋았다.
그지? 장걸음. 우리 팀에 안 어울리는 플레이. 이런 날이 오히려 부상을 덜 당해. 알아서 조심해서? 알아서 조심하니까 오히려 부상 덜 당해. 슛! 좋아. 승호아 사이드 민다. 사이드로 가, 승호아.
어.
강산에서 2년에
봉기야 처리해야 돼. 야.
너무 위험한데? 어?
야, 처리해야 돼. 어우.
어우, 위험했다, 위험했다.
봉기야. 오늘은 느낌상 첫 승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
<laughs>
느낌이 딱 와.
아유, 오, 예!
아우. 누구시?
저기, 아니, 저기, 어씨는 저쪽에서 누가 올렸지?
승우미, 규태, 어시?
동환이가 올렸나 그랬을 거야. 야, 나, 그 뭐냐, 당상서중에서 태풍 불 때 찍은 거 있잖아. <laughs> 간다 그랬는데 차냈네?
갔다 오는데.
과연, 위험한데?
위험하다. 핸들.
못 봤어.
저걸 왜? 완전 이거 아니었어?
전님 지금 잠이 안 깼어, 잔네.
이거 완벽한 핸들 아니야? 한신이 왔다.
수비자원 하나 왔어요.
어우.
아싸. 해리케인, 해리케인, 해리케인. 좋아하는 선수가 해리케인이래요.
크라우치 아직도 현역이야.
아, 진짜요? 축구에서 어디로 간 거예요?
지금 벌리 갔어요.
와, 나이스, 나이스.
어우.
어.
어우, 저 위험해. 에이스 공격받고 외국인.
어, 귀여워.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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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かわいい.
공이 안 보이네.
미안, 미안, 미안. かわいい.
아, 드래곤볼을 섰으면 이런 날 한 번 더 몸을 던져서 던지냐.
어우, 패스 좋았다. 위험하다.
어우.
위험해서 멈춘 것 같은데?
형, 근데 공이 생각보다 좀 딱딱한 것 같아요.
딱딱해야지 막. 매너! 아무도 매너는 안 해주죠.
Delay가 있어. <laughs>
수비는 이 길을 뭐. 전 어차피 4쿼터를 다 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리는 많아.
어우, 좋다. 나이스.
와,
와!
바지가 지금 들어 올려진 거지.
와!
왜 안 내려가 저거.
좋아, 나 3쿼터 한번 뛸래.
좋지 않을 게.
개mon이도 뛸까? 키퍼?
아, 나 못 뛰어. 아, 나 아예 못해.
키퍼도 불가능해? 병준이 형. 잘 봐.
경기장에서 누가 병진이 형 컨트롤만 한 명 딱 해주면은
좋아, 턴 좋아. 안 나갔어!
네.
해리케인?
규복이
해리케인.
박규복이었지.
근데 과정이 좋았어. 잘 넣었어.
땅볼 크로스 슬라이딩 하면서 넣었어요.
와, 멋있다. 그 영상으로 봐야지.
제가 권한이 없어서 이런.
권한 없다고 그래갖고 <laughs> 이미 팀 스케줄 다 야.
오!
니네는 팀.
오.
아,
아, 외국인 크다.
저분 혼자서 올라온다. 혼자서 올라와. 또 혼자 또 혼자.
외국인. 나이스! 와, 티키타카. <laughs> 어? <laughs>
너 수빈이?
네. 어우. 어우, 잘한다. 어우, 슛까지. 어우.
들어가는 줄.
됐다. Nice. Nice nice.
띵. 어우, 뽕. 어우, 좋다. <laughs> 아! <laughs>
앞에
네, 경범이 형 어시였어. 톡. 어우, 좋다. 어, 조심해라.
오바다야, 그때 오바다가 그래. 코리아야.
서울은 국밥, 순대국밥
어우, 반대 잘 봤다. <laughs>
그때 순대국밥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.
어, 나이스 나이스.
신호정신.
우와.
어?
아, 뭐야 갑자기.
따라잡히나? 나 투입되겠는데?
웃기지 마, 너는. 너 키퍼 보라니까 그러니까 이씨.
파이팅! 밀어줘. 아, 밀지.
너무 접어.
맞다.
왔다 왔다.
와! 이씨.
뛰.
네가 좀 내려가 줘야 돼, 봉기야. 네가 너무 좀 올라와 있어.
어. 아, 진짜. 빌드업이 안 돼. 다 읽히는 패스만 하잖아, 지금.
지민이 같은 스타일이 잘 있잖아.
에.
어이구.
왜?
사이드 찔러, 찔러, 그냥 공간으로 패스해.
이,
Nice. Nice, nice. 오. 어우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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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이고, 이제 코파 이런 거 사야 돼. 그 가죽으로 된 거. 먹었다. 오!
저 지가 들어간 거 아니야?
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.
안 들어간 거야?
안 들어갔어.
근데 왜 지가 들어가, 골문으로. <laughs> 진짜 밖에서 잡아놓은 거.
나이스 규태.
스킵. 양 원톱 빼고는
이게 밀리니까 아니.
왜냐면 지금 미드
어.
이런 거 넣어야 돼.
활동량이 적어요.
와!
골!
나이스.
좋아.
4대2?
4대.
Nice. Nice, nice. Nice, nice. 아니다, 아니다.
아, 미끄러워.
아하!
미끄럽지만 않았어.
아. 이거 진짜 치명적이다.
경계가 하나도 안 돼, 여기서.
진짜 진짜 완전 우리 옛날 축구로 돌아갔네.
괜찮아? 스피드 있어. 와! 야, 대박이다. 진짜 축구 대박. 씨.
그래?
지금은 아까 난 거야.
가! 아니, 꼭 맨날 그런다? 금요일만 되면은 뭐 눈이 오거나 그런다?
나이스.
형, 안 보여, 안 보여.
나이스. 어? 월? 아.
나 왜 자꾸 접는 거야? 뭐 시원시원하게 좀 하지. 시원스쿨처럼.
안 돼, 안 돼.
아, 씹어.
방금 공기 줬으면 또.
<laughs> 아.
왜라 그러는데요?
왜라고 하면 어떡합니까? 왜라고 하면 어떡합니까?